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워즈 빅뉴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MTN 이항영 전문위원님과 이 시간 함께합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11월도 벌써 이제 끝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저희 잠깐 얘기하면서 와, 벌써 다음 주, 다다음 주면 11월도 끝나요. 이런 얘기했잖아요.
맞습니다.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세월이요.
네. 네.
예.
이제 이렇게 되면 연말 산타랠리 그리고 1월 휴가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시즌이 다가오긴 하는데 일단 지금 긍정적인 뉴스들이 전해졌어요.
네. 네.
저희가 오늘이 11월 15일이죠. 이 녹화일 기준으로 지금 바로 간밤에 미증시에서 이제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났습니다. CPI가 예상보다 이제 둔화한 수치로 나타나면서 뉴욕 증시가 정말 다 같이 올라갔고요.
네네.
거기다가 보니까 지금 속보가 전해졌는데 하원의 임시 예산안이 가결됐다. 셧다운에 대한 그 우려를 일단은 넘겼다라는 측면에서 전반적으로 지금 갑자기 11월 중순부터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CPI에 대해서는 예상치보다는 적게 나왔죠. 그다음 의미 있는 것이 12월 금리 인상 여부가 딱 요번에 마지막 12월 13일 날 발표되는데요. 이런 수치가 쉽지 않습니다. 빵입니다. 빵. 빵점 빵빵.
네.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없어졌고요. 1월도 빵점 빵빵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 인상은 거의 끝났다라는 시각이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laughs> 생각을 하고 있다. 내년에요. 5월부터 시작해서 연말까지 무려 4번의 금리 인하를 사람들이 베팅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 이제 오늘 그 새벽에 전해진 거가 바로 하원에서의 셧다운을 막는 임시 예산안이 나왔는데요.
네.
그것 때문에 호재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그 부분은 뭐 호재도 악재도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그건 뭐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당연한 거다.
미국의 연방정부 예산안이나 국회의 그런 갈등은 그냥 늘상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있을 것이고 후년에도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무심하게 넘어가는 게 좋다 이렇게 보죠.
맞아요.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좀 오프닝을 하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흘러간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오늘 첫 번째 뉴스는 그거에 좀 반하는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모건스탠리의 마이클 윌슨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년에도 증시 안 좋을 거야. 벌써부터 여기다가 지금 재를 뿌리고 초를 치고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기본적으로 저는 미국 주식 장기적으로 아주 좋다고 보고 있지만 너무 흥분해서는 또 낭패 보는 가능성도 왕왕 있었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반대로 너무 떨어진다고 해서 유유거릴 필요도 없어요.
네.
왜냐하면 불과 한 달도 안 됐습니다. 3주 만에 조정 국면에서 벗어났습니다. 공식적으로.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만큼 너무 흥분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만 시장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관점에서 오늘 마이클 윌슨 얘기부터 해드리겠는데요.
마이클 윌슨은 2022년은 최고의 투자 전략가로 여기저기서 뽑혔던 분입니다. 왜냐하면 잘 맞췄기 때문에. 2023년은 아직까지 못 맞추고 있죠. 왜냐하면 불과 연말 얼마 안 남았지만 여전히 3,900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경고를 하고 있는데 내년은 그래도 3,900 기준보다는 많이 올렸어요.
네. 그렇네요.
내년에 4,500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하고 있는데 4,500이면 지금보다 얼마 몇 퍼센트 안 되거든요.
음. 큰 차이 안 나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약간 부정적으로 볼 수는 있는데요. 이분이 생각하는 건 한결같습니다. 왜냐하면 월가에서 예상하는 내년도 이익 전망이 말도 안 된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분 얘기는. 그래서 늘만 숫자 갖고 얘기해야 돼요. 월가에서 보고 있는 내년도 S&P 500의 주당이익 전망치는 한 11.4% 정도 이익이 늘어날 거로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이들이 보는, 모건스탠리가 보는 것은 야, 말도 안 된다.
음.
7% 정도밖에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고금리가 계속되고 있고 시장에서의 전 세계적인 불확실성이 여전히 지배하고 있다라는 얘기하고 있겠고요.
네.
또 소비 위축이 약간 둔화 이런 우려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위협이 지금 두 군데 벌어지고 있지만 내년에도 이렇게 쉽게 안 끝날 거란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익 전망이 너무 높다라고 얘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올리긴 올렸지만 4,500 정도가 내년에 연말의 목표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사실 모건스탠리의 마이클 윌슨뿐만 아닙니다. 또 한 군데 얘기해드리면 JP모건의 마르코콜라노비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마켓 바운스에 대해서 don't buy, 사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결론적으로 보면 방어적 스탠스를 유지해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렇게 하면서 결론은 뭐다? 주식 줄여라, 채권 줄여라.
네.
반면에 현금 비중 늘리고 상품 같은 거 좀 사라, 금 같은 거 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이분이 왜 시장의 반등에 대해서 너무 베팅하지 말라는 얘기 하냐면 여전히 똑같습니다. 여전히 금리가 높은 수준, 내려갔지만 여전히 4% 중반대 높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음.
통화당국의 정책 변수, 연준의 입장이 아직까지 강경하다.
네.
여전히 냉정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음.
시장은 valuation이 지금 오늘자로 보면 18.23배 됐을 겁니다. valuation이요. 최근에 10년 평균 대비 여전히 높다. 여전히 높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네 번째는 소비자 심리가 뭔가 좀 위축되고 있다.
음.
전혀 반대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야드니 리서치의 닥터 야드니 박사가 있는데요.
어.
이분은 여전히 펀더멘탈 다 중시하는 분인데 이분은 연말에 목표치 4,500 얘기하고 있고요.
음.
내년에 목표치가 5,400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합니다.
음.
그래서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분은 금리 하락 사이클이 마무리됐다.
어.
그러니까 그 금리의 그 소위 올라가는 사이클 있죠. 이게 끝났고 이제 금리 하락이 이제 본격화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음.
내년 상반기 이후에 금리 하락이 본격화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내년 하반기, 상반기에서 좀 앞서도 보여드렸다시피 4번 정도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업계에서요. 그리고 금년 말에 산타랠리가 기대된다. 이미 산타랠리 연말 내는 시작됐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러면서 내년 이후에 주가가 큰 폭으로 반등할 것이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하면서 지금 주식을 좋은 주식, 성장성이 이끄는 주식을 베팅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의견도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결론은 절대 무리하지 마시지만 시장은 안정적으로 우상향으로 보는 게 전 맞다라고 저 개인 의견까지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네. 일단 첫 번째 뉴스를 통해서 확실히 미국 주식을 할 때는 일희일비하지 말자라는 부분 한 번 더 저희가 짚고 가겠고요.
그렇죠. 네, 네네.
다양한 의견들이 있다라는 측면은 좀 보면서 우리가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뉴스 확인해 볼 텐데요. 앞서 이제 이 보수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카드 소비가 위축되고 개인들의 뭔가 이제 소비 심리 이런 게 위축이 된다라는 얘기를 꼽아서 얘기를 해줬잖아요.
네.
이게 특히 금리가 많이 올라가서 부담된다라는 건데 카드 대출이 좀 올라간다 이런 게 사실 좀 부담되거든요.
네. 네.
오늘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도 지금 가구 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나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금융당국도 경고의 목소리가 많이 있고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좀 무리해서 대출을 일으켜서 뭐 집을 사신 분들 상당히 지금 곤혹스럽거나 머리 아프신 분 꽤 많을 거예요, 지금요. 근데 미국도 우리나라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의 걱정거리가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최근에 소비 상황에 대해서는 얘기가 많이 있고 특히 미국에서 대표적인 것이 신용카드를 얘기 많이 합니다.
네.
신용카드 연체도 연체지만 우리나라 약간 개념이 다른 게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는 무이자 3개월의 나라잖아요.
네.
근데 미국은 BMPL 돈을 먼저 물건 사고 나중에 갚는 BNPL이 도입된 게 구체적으로 된 게 몇 년 안 됐고요.
얼마 안 됐어요? 네.
기본적으로 보면 리볼빙의 나라입니다. 리볼빙 우리나라도 있지만 별로 그렇게 하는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와 대출이 늘어나고 잔고가 쌓여야 되는 건 별로 좋은 징조는 아닌데 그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요. 3분기에요. 바로 그 미국의 신용카드에 대한 잔고 부담이요. 1조 800억 달러입니다. 1조 800억 달러면 사상 최고 수준까지는 안 하지만 증가 속도로 보면 사상 최고치까지 가는 그런 분위기라고 보여져야 되겠고요.
네.
2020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무려 1540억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속도나 이런 걸 보면 1999년 이 통계를 집계한 이후에 최대치로 빨리 늘어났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특히 연체율도 아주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연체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이제 갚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은행보다 작은 은행이 손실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 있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미국 전체 가구 평균인데요.
네.
평균 신용카드 잔액이 9,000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을 보면 한 1,200만 원 정도가 잔고가 신용카드 대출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요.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은 거거든요. 평균 가구당이요.
네.
가구당 평균 안 갖고 있는 돈, 그러니까 갚아야 되지만 아직 안 갚은 돈이 연체라는 의미가 아니라 잔고가 9,000달러가 넘는다는 거 되겠고요. 평균 자동차 빚이요. 자동차가 13,000달러. 그리고 학자금 빚이 13,000달러니까 요거 평균으로만 보더라도 36,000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은 5천만 원 정도가 5천만 원, 그러니까 부동산이랑 상관없이 대출이 있는 거예요. 이걸 갚는데 갚는 거 이런 건 전부 다 단기적인 자금이잖아요.
네.
학자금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금리가 높아질 때마다 머리가 아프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다만 이거 수치가 보면 높은데 아직까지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아무리 카드 빚이 대출이 있더라도 내가 잔고가 충분하면 상관없잖아요. 다만 이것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유예된 부분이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은 괜찮을 수 있지만 혹시라도 실업률이 올라가거나 혹시라도 경기 위축이 만약 심해지고 파이어가 해고가 늘어나면 이것도 순식간에 문제될 수 있죠. 그래서 특히 전체 소비에 계층별로 약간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소비 위축의 요인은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게 완전 또 반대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실업률이 늘어나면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돈을 벌기가 힘들어지는데 카드 대출 이런 건 또 늘어나고 이러면 또 부담이 엄청 되는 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우려가 되는 요인이긴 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실제 소비 상황이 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표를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실제 소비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지난달, 그래서 최근에 사람들이 진짜 카드를 얼마만큼 썼는지 전체 규모를 보겠는데 이거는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냐면 뱅크오브아메리카에서 매달 소비자들의 소비 상황을 발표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누구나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검색해서 사이트 들어가시면 보시면 되겠는데 이번에 지난달 거를 발표를 했어요.
맞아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카드 소비가 0.5% 감소했습니다.
좀 줄었네요.
분명히 줄어들었습니다.
네.
전월 대비 0.2%가 줄어들었어요. 이 줄어드는 것 자체는 분명히 악재 인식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첫 번째 그림은 전체 카드에 대한 증감률이 보여드리겠는데요.
네.
이게 보면 금년 2021년 가을부터 해서 작년 겨울, 올 봄까지만 하더라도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항목으로 많이 가고 있죠. 전년 동기 대비.
네.
바로 이게 전체적인 흐름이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고소득층은 그나마 괜찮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지만 고소득층도 마찬가지죠.
그렇네요.
고소득층도 보면 월급 많기 때문에 언제 또 잘릴 수도 있다.
네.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소득 수준 구분 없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요.
네.
이거는 소득 계층 상관없이 물론 전체 규모는 약간 다르겠지만 소득 계층 상관없이 좀 소비의 증가세가 좀 둔화되고 있다는 것도 좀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을 좀 보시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겠고요.
네.
특히 이 소비자 부분에서의 전체적인 어떤 흐름상을 보면 여러분들 지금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거에 따라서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이 우리나라 젊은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내가 지금 빚이 많아지고 하다 보는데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뭔가 조금이라도 저렴이를 찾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월마트에 대한 사람들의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월마트가 주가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거든요.
네.
분명히 있겠고요. 또 하나는 코스트코입니다. 코스트코도 주가는 사상 최고가는 아니지만 52주 최고가 수준에 있는데요. 의외로 코스트코의 신규 멤버십을 갖게 되는 특히 젊은 친구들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
사서 좀 친구들하고 나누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하다 보면서 이런 금리의 상승세가 소비 패턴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라는 것도 꼭 염두에 두시고 주식시장을 바라보실 때 여러분 일상생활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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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 가구다 보니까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 공감이 많이 돼서 그렇죠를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실제 생활에서 소비 부분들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마지막 뉴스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번 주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실적 시즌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 금리에 대한 우려도 좀 한숨 덜었다.
네.
셧다운에 대한 우려까지 좀 일단락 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 좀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다음 주도 저는 기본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실적 시즌이 이제 끝나갔기 때문에 혹시 실적이 상당히 좋았 지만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약간 약했던 것들은 좀 살 수 있는 기회도 있겠지만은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시장은 우상향 쪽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빅테크라고 해서 Magnificent Seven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내년도에 이익 전망은 전반적으로 내년에 월가의 컨센서스는 11.4% 6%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네.
증가하는데 이익 전망이 상향되는 이익 전망의 revision이라고 earning revision이라고 하는데 earning revision을 보면 500개 주식 중에서 493개는 최근 한 달 동안에 이익 전망이 하향됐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그 앞에 7개 있죠.
네.
7개는 이익 전망이 상향됐어요. 늘 말씀드리잖아요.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든지 앞으로 더 좋아질 곳을 가야 돼요. 좋아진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지금은 Magnificent Seven 그 빅테크 중심의 비중을 줄이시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여전히 빅테크 중심의 비중은 줄이지 말자 얘기 주셨고요. 좀 그래도 연말로 가면서 안정적인 우상향에 대해서 얘기를 주셨어요.
네네. 네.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하면서 저희 또 남은 주간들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저희 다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